으라차차 차규근, 차규근 티비의 홍보대사 정상진입니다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차규근입니다. 오늘은 요 담양 군수 어, 선거가 열리고 있는 어, 담양에 와서 저희가 현장 최고위를 했고요. 어, 조금 전까지 예, 거리 예, 집중 유세를 했습니다. 어, 저도 좀 전에 연단에 올라가서 어, 정철원 후보 어, 지지 연설을 했습니다. 어, 정철원 후보님 이제 어, 저 군의원 삼선 그리고 어, 군의회 의장까지 역임한 정말 실력과 어, 인품을 갖춘 어, 그런 어, 담양 군수 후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지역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저 아까 화면에서 보셨겠습니다만 정말 이 많은 인파가 이 유세 현장에 와 계신 걸 보고 저도 놀랐습니다. 어, 이렇게 지역 현안 밝은 정철원 후보께서 이번에 담양 군수가 꼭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저도 오늘 한 마음으로 여기 담양에서 하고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또 이제 김선민 대표 권한대행님과 함께 시장 인사를 돌, 어, 인사를 드리러 어, 가려고 합니다. 계속 좀 응원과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당원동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지지 여러분.
정철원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차규근 화이팅!
으자! 아, 예, 감사합니다.
가자!
<laughs> 한번.
<laughs> 고맙습니다.